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신병 김아려 군대 훈련 왔습니다. 충성! 저는 여자지만 군대 와서 태어난 아려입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다들 일어나! 훈련 시간이야! 다들 일어나! 다 안 일어나군. 나 혼자 가야지. 누누누누누누. 문을 열려라. 얍! 어?
훈련 준비되었나? 철조망 넘는다. 실시.
네, 알겠습니다. 충성! 기합을 넣으면서 가거라. 네, 알겠습니다. 기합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 오, 이건 무엇입니까? 타이어다. 타이어를 밟고 지나가라. 네, 알겠습니다. 충성! 헛! 타이어에서 발냄새가 납니다. 개코야? 그것까지 맡아? 흐차, 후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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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오! 헛!
정확한 로프를 찾아서 올라라. 실시.
네, 알겠습니다. 충성! 이걸로 가야겠다. 후처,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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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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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꼼수를 써야겠군. 헛, 헛, 오, 오, 괜찮을 것 같아. 오, 오, 이거군. 신병 꼼수 쓰지 마라. 죄송합니다. 충성. 호, 이번에 어디지? 이건가? 헛, 오, 헛, 헛, 어.
꾸물거리지 말고 진흙을 통과해라.
네, 알겠습니다. 충성. 또 아닙니까?
잔말 말고 가라.
네, 알겠습니다. 너무 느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점프를 뛰어야겠다. 하나, 둘, 하나, 둘. 진흙인데 옷에 젖지 않군. 헛, 정말 신기한 진흙이야. 해, 해, 해. 오! 뭐지? 저거를 타고 올라가야 합니까?
당연하지. 빨리빨리 올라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조심, 조심. 조심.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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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떨어져야 됩니까?
말이 많군. 낙하!
무서운데. 으아!
아, 이건 뭡니까? 통나무 아닙니까? 밑에 있는 건 오렌지 주스입니까? 아니다. 꿀이다! 꿀이요. 맛있겠다. 그 꿀은 100년 묵은 꿀이다. 그래서 거기서 발냄새가 날 것이다. 100년 묵은 거? 먹고 싶지도 않네. <laughs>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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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좋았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타이어다. 그것보다 더 얇은 타이어지. 완전 어렵겠습니다. 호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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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차. 좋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저쪽이다. 저기입니까? 무섭게 생겼는데. 저건 뭐야? 어렵겠는데? 이것은 무엇입니까? 코끼리 똥이다. 네, 코끼리 똥! 왜 코끼리 똥이 여기 있습니까? 그건 나도 모른다. 아, 네, 알겠습니다. 충성! 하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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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헛똥! 똥! 똥! 좋았습니다. 이것은 완전 어렵게 생겼습니다. 어? 구독해달라고. 아려랑이나 구독해주십시오. 충성! 이렇게 점프하고 벽에 붙은 다음 뒤에서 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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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습니다. 헛! 좋았습니다. 헛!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헛! 헛! 좋았습니다. 헛자, 헛자, 헛! 뭐야, 공주 모양이야? 헛자, 헛자, 좋았습니다. 헛자. 이거는 이것도 어렵겠는데? 헛자. 어머나. 헛자. 머리가 꼈습니다. 안 가집니다. 가졌습니다. <laughs> 뭐야지? 헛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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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자. 오, 좋았습니다. 헛자. 잘 안 가진다. 헛자, 헛자, 헛자. 좋았습니다. 저거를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까? 저기 끝이 안 보이는데. 뭐야? 으아!
뭐야 이거 무서워. 진짜. 다리 아프다. 저 높이에서 떨어졌는데 안 죽은 게 다행이지. 내가 돌다리가 됐나? 좋았어. 힘듭니다. 언제까지 가야 됩니까? 빨리 빨리 가! 죄송합니다. 무서워. 무서워. 하나, 둘. 이건 뭡니까? 용암입니까? 그렇다. 이 용암, 뜨겁습니다. 그렇지, 용암이니까 뜨겁지? 용암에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다. 하지만 지금 라면이 없습니다. 라면 갖고 올걸? 내 가방 속에 있는데. 뭐야 저건? 크래시 로얄이야? 아니, 웬 통나무가? 맞으면 아플 것 같습니다. 넌 할 수 있다, 가라! 네, 알겠습니다. 맞아도 안 아픕니다. 그냥 점프하면서 잘 가면 됩니다. <laughs> 쉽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잘 맞춰서. 후짜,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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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좋았습니다. 저기, 예, 뭡니까, 저기. 언제까지 가야 해? 좋았어. 뭐야, 통나무다! 그러는 거네. 한번 해볼까? 이제 여기. 맞았다. 됐어. 어서, 어서. 그러면은, 이거. 오, 뭐야! 순서대로 아니야, 그럼? 한번 봐볼까? 그럼 순서대로겠지. 이러면, 이렇게면? 아니네. <laughs> 얘도 아니면은, 얘도 아니네. 그럼 이거겠네. <laughs> 으, 대박. 저 끝에 거 빼고 다 맞았어. 후잇. 오! 이건 뭐야? 이거는 대왕 큰 다리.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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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뭐야, 이건 밑으로 내려가는 거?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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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호짜! 좋았어! 좋았어. 좋았다. 흐잇! 저것은 무엇입니까? 똥줄이다. 에? 똥줄이요? 그래, 똥줄! 빨리 가라! 네, 알겠습니다. 진짜 물어보는데 화를 내면 무섭게. 자, 그럼 한번 가볼까? 똥줄이랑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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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따! 자, 저건 뭐지? 우와, 왠지 감자튀김이 똥에 묻혀진 느낌 뭐지? 이 느낌은 괜찮아. 무서워. 똥냄새. 똥냄새가 장난이 아니네요. 호차. 좋았어. 호차. 차. 호차. 좋았어. 호차. 차. 호차. 호차. 좋았어. 단 한 번에 깨고. 뛰어갑니다. 뛰어.
제군 이 펜스들을 올라서 통과해라.
네, 알겠습니다. 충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으아! 아, 힘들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으아! 하나, 둘, 하나. 힘들어. 하나, 둘. 으아! 아, 힘들어. 이거 뭐야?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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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좋았어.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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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힘듭니다. 흐차. 올라가야 되는 건가? 힘듭니다. 힘듭니다. 힘들다고? 그럼 더 가! 안 힘듭니다. <laughs> 이거 뭐지? 좀비 피. 후짜, 짜, 짜, 후짜, 후짜, 후짜. 좋았어. 이거는 뭐지? 이것도 좀비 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았어. 올라가 봅시다. 후짜. 오!
오늘 정말 잘했다. 내 몸 안에 보상이 있을 것이고 비밀 배치도 찾아보도록 해라.
감사합니다. 으아!
아싸, 아싸. 이제 마음껏 놀아도 되는 거죠? <gasps> 와우, 와우. 냠. 친구! 뭐야, 이제 일어난 거야? 뭐? 훈련하러 간다고? 야, 너 혼자 갔다 와. 너 혼자 갔다 오라고? 나는 갔다 왔으니까 편하게 쉴 거야. 아, 부럽다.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서 일찍 하고 밤새도록 놀아야지. 여러분, 오늘은 군대 와서 훈련해봤는데요. 여러분, 이 군대 게임 너무너무 재미있습니다. 서말랑에 링크를 걸어놓았으니 그걸 클릭하셔서 꼭꼭 한 번씩 플레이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laughs> 다시 아려로 해방! 나 이제 군대 안 다닐 거야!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